얘기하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파주에 있는 금촌에 있는 명인카센터라고 합니다. 나이는 33살이고요.
예?
<laughs>
유튜버 중에 그 엔진오일 가격 가지고 오토큐 세 군데 전화를 해요.
아, 봤어요.
네, 보셨죠?
네, 네.
어떠셨어요? 엔지니어 입장에서 그 영상 어떠셨어요?
모닝 차량을 엔진오일 금액을 네 군데인가 여쭤보더라고요.
그렇죠. 예. 전화로만
네. 근데 다 달랐거든요, 금액은.
다 달랐죠.
네. 근데 오일은 어떤 오일이 들어가냐 따라 틀려요.
어떤 오일이 들어가냐?
네. 그리고 그러니까 오일 필터 에어클린은 거의 비슷해요, 금액. 근데 오일이 어떤 거에 들어가냐 틀리고 공임에 따라 또 틀리고. 전화로 문의 오가 저희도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 금액을 얼마예요, 얼마예요 얘기만 하면은 그것만 보고 오시잖아요. 어떤 서비스를 해주는지 모르잖아요. 그게 좀 차이가 있어요.
서비스의 차이?
네,
서비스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서비스의 차이가 있다?
뭐 잔유 제거를 해드린다든지 뭐 와셔액을 한 통 넣어드린다든지 그 금액 안에서 그게 다 다르잖아요. 그 와셔액도 공짜로 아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네.
옛날에는 공짜로 넣어드렸거든요.
예.
옛날에는 통당 200원, 300원에 들어왔는데 지금은 3,000원씩 들어와요.
아, 이거 가격 얘기해 주셔도 돼요? 통당 3,000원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laughs>
근데 5,000원 받는 데는 그럼 2,000원 남겨 먹는 거네?
그게 또 이번에 올랐어요.
아, 진짜요?
그게 에탄올 성분이거든요.
예.
그게 손세정제 그 성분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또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금액이.
아, 그러면은 지금 공급가가 아까 3,000원이라고 얘기하셨는데 더 올라갔다?
그건 정확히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거 알려주셨고, 다시 이제 엔진오일로 돌아와서 엔진오일 가격이 다른 이유는 디테일한 서비스의 차이도 있다.
네.
구체적으로 가격을 이제 비교한다면 그것도 이제 사용하는 제품이 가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격은 천차만별이다.
네. 합성유 같은 경우는 워낙 종류가 많고 회사도 많고 하니까 전화 와가지고 합성유 얼마예요? 이렇게 여쭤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냥 다짜고짜.
네, 차종 뭔데 합성유 얼마예요?
예.
그러면 종류가 많으니까.
만약에 그럼 전화가 왔습니다.
네.
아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 K5 타거든요. 2.0. 제 차 합성유로 갈면 얼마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쭤보시면, 그러니까 뭐 어떤 거 쓰시냐에 따라 금액이 다른데 보통 8만 원에서 15만 원 사이에 많습니다.
이렇게 뭐, 그럼 대답을 어떻게 하시죠? 실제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8에서 15만 원이면 거의 두 배 차이잖아요.
네.
8의 기준은 광유인가요?
아니요.
그러면요?
합성유인데 반합성유라고 하죠, 저희가.
예. 아, 8만 원도 합성유, 15만 원도 합성유.
<laughs> 네. 근데 등급이 또 틀리잖아요.
아, 그러면 네. 등급이 다르다.
네.
아, 그럼 8만 원은 좀 저급, 15만 원은 상급, 요렇게.
네. 네.
아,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즘 바쁘니까 전화로만 물어보기보다는 가게 그럼 내방하는 게 더 유리한 건가요?
그렇죠. 네.
전화를 해보고, 그러면 사장님 제가 구체적인 거는 가게를 한번 들러보면은 좀 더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네.
라고 물어보면 여기 점주 입장에서도 좀 더 편한?
그렇죠. 보고 대응을 해야 저희도 뭐 제품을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전화로 하면은 한계가 있어요.
네. 전화로는 한계가 있다.
네. 그리고 업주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죠.
업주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다?
네.
업주 입장에서도 왜 기분이 나쁘죠?
이것저것 다 비교를 하고 오시는 건데.
아, 사장님 얼굴 보고 믿고 사는 게 아니라 이 A, B, C, 여기가 제일 싸다.
네. <laughs>
10만원, 9만원, 8만원, 8만원 당첨. 여기가 알지? 이런 식이니까.
식당으로 비교하면은 삼겹살을 먹으러 가는데 여기는 뭐 1인분에 얼마, 여기는 1인분에 얼마, 이런 차이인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저희가 삼겹살집처럼 백종원 사장님이 하는 삼겹살집, 그리고 또 어디 뭐 강남 잘 나가는 사장님이 하는 삼겹살집, 제주도 고기만 쓰는 삼겹살집, 여기는 16,000원, 여기는 13,000원, 백종원 사장님은 9,000원, 이런 식이라고 치면은 약간의 변별성이 있죠.
네.
아, 백종원이니까, 아, 여기는 강남 누구니까, 여기는 제주도니까, 이런 식으로 카센터도 아예 가격을 공시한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그렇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건 사장님도 동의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 지표가 되는 거, 이런 변별력이 생긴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 사장님도 이걸 만약에 하면 저는 가격 다 오픈하죠 라는 생각이 있으시다고요?
네. 그러니까 작업 같은 경우는 다 틀리잖아요, 공임이.
네. 네.
이 왜 금액이 이렇게 나왔냐 하면 저는 전표를 보여드려요.
전표, 정비 내역서, 아, 부품 내역서를 오픈하십니까?
부품이 들어오는 금액이요. 아니, 부품이 들어오는 금액. 네. 네.
네. 그럼 그대로 받으세요?
그러면은 거기다 공임 플러스 부가세.
아, 그러니까 부품 가격을 보여주셔서 부품 가격은 그냥 있는 그대로 10,000원에 샀어요? 10,000원에 드리는 건가요?
네. 네.
오, 근데 거래명세서를 속일 수 있잖아요. 네, 이 부품을 힘들다고요?
아, 그게 조금 힘들죠. 네.
이미 계산서 발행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품이 올 때 같이 오거든요, 내역서가.
예. 네. 예. 네.
그러면은 그걸 바꾸려고 하면 전산 그쪽에서 다 바꿔야 되는데.
아, 이걸 바꾸긴 힘들다.
그렇죠. 다 보여드리진 않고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보여드리거나 너무 비싸다고 하시면은 보여드리고 이런 식.
네. 아예 이걸 다 보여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 보여드리기는 저희가 일량이 그러면은 하나씩 설명해드리고 다 보여드리고 하면은 시간이 또 오버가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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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양보를 해서 문의가, 저 이거 설명, 저 가격 좀 알 수 있을까 하면은 알려드릴 수 있고, 저희 같은 일반 소비자들은 뭐 워터펌프 이게 뭔 역할하는 거, 이게 왜 들어가는 거야?
네, 그러면 예. 네.
아까 풀리 하나 <laughs> 고치면 된다 그랬는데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래도 어느 정도 여성 운전자가 와서 사장님 이게 뭐예요? 이게 왜 이렇게 이러면 설명을 해주시는 편이신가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좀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힘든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손님 하나를 받는데도
네, 설명을 다 해드려야 이해를 하셔야 작업을 들어가지, 이해를 못 하시고 그냥 네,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모르는 상태에서. 근데 나중에 전화가 남편분이나 이렇게 전화가 와요. 반대로 뭐 수리했냐, 뭐 사기친 거 아니냐, 내역서를 드려도 그렇게 또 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네.
이 가게에서? 어떻게 해결을 하셨죠?
직접 오셔서 제가 설명 다시 드리겠다고, 아니면은 부품 다 보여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렸죠.
그러면 수긍을, 아, 네, 아, 그러셨구나, 이런 분위기인가, 아니면 느낌이, 아, 네, 뭐 그러세요.
네.
다시는 안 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아, 그럼 전자.
네.
아, 그래서, 아, 그랬구나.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이러고 또 오는.
네.
그 정도면은 사장님이 하실 수 있는 거에 있어서는 거의 다 하셨다.
그렇죠.
네, 그 정도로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다른 유튜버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제가 지금 질문을 드렸어요.
네.
그 모닝 가지고 오토큐 세 군데 연락하는 거.
네.
제가 그분을 자꾸 지칭하는 이유는 이런 케이스예요. 그냥 무작위로 전화 돌려서 사장님 오일 얼마예요? 오일 얼마예요? 오일 얼마예요?